그다음에 옆으로 생김에 한번 여기가 여의도 바로 옆에 샛강, 지금 샛강의 다리 밑에가 어떻게 무슨 다리야? 수병 생태 순환길이라고 돼. 여의도. 여기가 샛강인데 샛강 쪽에서 한번 가기로 하고 있어요. 이제 IMF가 왜 왔냐? 예전에 IMF에 대해 설명을 많이 듣는데 깊게는 못 들어가. 천신일까지. 대충은 설명했는데 깊게는 못 들어가. 그러니까 설명해요. 그 당시 IMF 때 어떻게 되냐? 이게 어떻게 되냐? 암세포를 도려내는 작업을 했던 거예요. 암세포를 죽이는 작업을 하고 괴사시키는 작업을 했던 거예요. 그게 IMF가. 그러면 그 전에 뭐냐? 일본이 먼저 맞아. 일본이 먼저. 항상 일본을 먼저 때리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을 때려요. <laughs> 순서가 그렇게 돼요. 경고야. 일본을 싸대기를 한번 다 때리고 어떻게 돼요? 이제 이걸 반면교사 삼으라는 거야. 그 다음에 뭐 똑같이 하면 어떻게 되냐? 대한민국도 그 다음에 싸대기를 때려. 싸대기를 때려, 싸대기를 때려. 이게 복합적인 원인이 있는데 그 당시 천신께서 작업을 한 거예요. 암세포 죽이기 위한 작업이에요. 이게 암세포면 어떻게 되냐? 암세포로 흘러들어가는 이런 저기 이게 혈액이 옮기는 그 저기 핏줄이 있어. 이 핏줄을 갖다 다 차단을, 여기 다 막아버리는 거야. 막아버린가, 막아버리는 거야. 그 당시. IMF 사태 때. IMF 때 어떻게 되냐? IMF를 뭐라고 하죠? IMF에다가 돈이 없어가지고 IMF에다가 돈 달라고 금융구제 신청을 한 거야. 그죠? 그래서 어떻게 냐? 달러가 없어. 외화가 없어. 그래서 외환위기라고 해요. 2007년도는 금융위기라고 하고 1997년도에 있었던 IMF는 뭐냐? 정확히 딱 외환위기라고. 자, 이 말은 뭐야? 달러가 없어. 달러 비요, 달러 비요, 달러가 없어. 외화가 없어. 아니, 그러면 한국 돈 있을 거 아니야? 한국 돈 막 찍어내면 어떻게 돼요? 똥값 되는 거야. 그러니까 한국 돈 막 찍어놔가지고 그 다음에 똥값이 된다는 거야. 막 2,000원이 넘어갔죠, 그 당시. 에? 지금 1,400원인데 얼마 차이 안 나는데? 그 당시에 700원이었어. 달러, 1달러당 700원이 정석이었어. 이게 공식과 같았어. 많이 올라가봤자 800원. 이게 700원에서 800원에서 왔다 갔다 한 게 그때서 800원이면 굉장히 환율이 많이 올라간 거죠. 이게 700원이야. 공식이었어. 700원이 공식이라고. 이게 600원에서 800원 사이로 왔다 갔다 해. 그러니까 중간이 딱 700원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 어떻게 2,000 몇백 원까지 막 나라가 망한 거 아니야. 그럼 그때 왜 그냥 원화를 많이 찍어내서 그래.
그럼 천신에서 그걸 시켰나요? 시켰기도 한데 이게 좀 이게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가 경제 규모가 굉장히 커졌으니까 그만큼 찍어줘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많이 찍어낸 건 아니야, 솔직히. 근데 뭐가 문제냐? 국가가 신용이 없어. <laughs> 이게 그 나라의 화폐 가치를 몇 가지 측정하는 게 있어요. 그 나라의 경제 규모, 그 나라가 갖고 있는 자산, 천연자원, 자산, 그리고 그 나라가 갖고 있는 군사력과 외교력, 그 나라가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 뭐 이게 그 계산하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이거를 갖다가 봤을 때는 그 당시에 어떻게 되냐? 오히려 덜 찍어내는 거예요. 많이 안 찍어냈어요. 많이 안 찍어냈어요. 많이 안 찍어냈어요. 금액은 몰라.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 그 자료 나오면 해봐. 우리나라는 정확히 나와요. 다른 나라는 그게 그게 자기가 찍어내는 화폐가 얼마 찍어내는지 이렇게 부정확해. 우리나라는 정확해. 근데 이제 그 IMF 때 그 두드려 맞아가지고 그건 철두철미야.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얼마 찍어내는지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한국은행에 데이터가 잡혀. 근데 다른 은행들은 어떻게 하냐? 다른 나라들은 <laughs> 중앙에서 얼마 찍어내는지 잘 몰라. 몰라요. 몰라. 특히 그 대표적인 게 미국이야. 이 지들이 얼마 <laughs> 찍어내는지도 몰라. <laughs> 미 연방준비은행에서 지들이 얼마나 달러를 찍어내는지도 몰라. 얘네들. 근데 우리나라는 IMF 때 그걸 겪었기 때문에 그게 철두철미야. 근데 우리나라가 그러면 그 당시에 김영삼 정부 때야. 자, 왜 찍어낸지 얘기를 했죠. 예를 들어 첩보자금이나 이게 비밀리에 써야 할 공적 자금들이 있어. 그걸 조달하기 위해서 한국은행에서 돈을 찍어야지 어떠냐. 기준금리가 있었나요? 그 당시에 원래 한국에서 돈을 빌려오면 기준금리를 내야 돼. 처음에는 낸 걸로 알고 있어. 근데 나중에는 안 내. 그 김영삼 정부에서. 그래서 어떠냐. 그 돈을 이런 동남아나 이런 데다 국채나 회사채를 산 거야. 그러면 거기에 회사채나 국채를 사놓으면 어떻게 돼요? 이자가 나올 거 아니야. 그거로 해서 이거 첩보 자금 운영을 했단 말이야. 자, 그 당시에 이제 이런 말 있죠. 콩콩물을 이렇게 저기 콩떡을 이렇게 콩콩 떡을 옮기다 보면 콩콩물이 묻는다고 해가지고 옆으로 새는 돈도 있어. 횡령한 돈도 많아. 하지만 어떻게 대부분 다 첩보 자금으로 들어갔어. 이제 그거부터 먼저 인지를 하고 가야 돼. 그러면 그 당시에 한국은행에서 돈을 많이 찍어냈냐? 많이 찍어낸 거 아니야.
왜냐면 우리나라 그때, 자, 우리나라가 김영삼 정부 때 보면 88 올림픽 이후에서 경제 규모가 팽창을 해버려요. 자, 그죠? 그러니까 김영삼 정부 때 되면 경제가 어쩌면 그 당시에 피크를 찍을 때야. 88 올림픽 때를 기점으로 해서 계속 고도 성장을 해요. 안 그래도 고도 성장인데 특고도 성장을 해서 피크를 찍은 게 김영삼 정부 때야. 그럼 그때 어떻게 되냐? 경제력이 그렇게 강하고 수출을 많이 하면 어떻게 되냐? 자국 화폐를 많이 찍어도 문제가 안 돼요. 문제가 안 돼요. 문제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제 액수로는 내가 설명을 안 해요. 자, 제가 그 당시에 무분별하게 찍었다고 하는데 찍은 거 맞아. 근데 이게 쓰는 방법이 이게 잘못된 거야, 그 당시에. 운영하는 방법이.